반갑습니다. 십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너무나 감동스러운 문제야. 고등학교 일 학년 내용까지 콜라보가 돼 있어요. 그리고 치환도 해야 되고. 그렇지 우리 친구들. 항상 최대 최소가 나오면 그래프를 이쁘게 그리고 우리가 중삼 수준이면 이 차 함수면 꼭지점의 좌표를 보는 거잖아. 근데 지수함수니까 밑의 크기를 봐. 밑이 일보다 크면 증가함수. 그러면 x값이 크면 클수록 최대값. 그럼 밑이 영과 일 사이면 감소함수. 그러면 x값이 크면 클수록 최소값이라는 거. 같이 해보겠습니다. 이걸 열심히 해서 친구들한테 설명할 수 있을 정도까지 해야 돼. 아주 럭셔리한 문제입니다. 같이 합니다. 혼자 하면 외로우니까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과 a 사이입니다. 그때 함수가 있네요. y는 이에 마이너스 절대값 x 빼기 일 플러스 이, 일이네요. 죄송합니다. 그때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십육분의 십삼이래. 그 값을 만족시키는 a 값을 구하라라고. 됐나요? 음, 같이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음, 첫 번째 어머나 밑이 일보다 크죠? 밑이 일보다 크니까 우리 친구들 이거 무슨 함수? 증가함수가 돼. 무슨 함수? 증가함수. 그러면 우리 개념 원리 예제 때 했죠? 이것을 지엑스라고 할까? 우리 친구들 지엑스라고 할까? 오케이? 그러면 이 지엑스 값이, 지엑스 값이 이놈이 최대일 때, 그렇지? 이 값이 최대값을 갖겠죠. 됐으니까 증가함수니까 뭐 이 값이 최소일 때, 지엑스가 최소일 때 미니멈. 오케이? 그러면 이 값도 최소값을 갖겠지. 그 다음에 이 둘의 합이 십육분의 삼십삼을 만족하는 small a 값의 합을 구하라는 거야. 결론은. 여기까지 문제 해석했나요? 그럼 우리는 이것을 차근차근 봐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만약 이 값이 일이면 이의 일 승, 이게 최대값이 되는 거지. 이 값이 이면 이의 이 승, 최대값은 사가 되는 거야. 됐나요 우리 친구들? 어, 그렇구나. 그럼 지엑스에 대해서 고고싱 두 번째 보겠습니다. 지엑스 해볼게. 지엑스식은 마이너스 절대값 x 빼기 일 플러스 일이야. 어머나 세상에 고등학교 일 학년 거 절대값이 포함된 거. 그렇지? 그럼 이 값이 영이 되는 기준에 x가 얼마야? 일이죠. 그래서 일보다 작을 때와 일보다 클 때, 그렇지? 항상 일이 기준이네. 그래프를 이쁘게. 됐습니까? 그러면 일보다 작으면 이게 음수 달고 나오지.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야. 그러면 x 빼기 일 플러스니까 y는 x라는 그래프가 되고, 이제 일보다 클 때는 이놈이 양수에 그대로 나오죠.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는 그래프식이 된다.
근데 일이긴 해. 일을 넣어봐. 일. 일 넣으면 일. 어, 그럼 일에서 같은 값이 났네요. 절, 중학교 일 학년 거 기울기가 양수니까 오른쪽이 어, 추억 돋는다. 어, 기울기가 음수니까 오른쪽 아래 어, 추억 돋는다. 이제 여기서 센스, 센스, 에센스를 가지신 분들은 이 생각을 할 거예요. 무슨 생각이냐면 절대값이 일, 일 같죠? 절대값 일. 그럼 서로 대칭이야. 서로 대칭이라고. 뭐라고? 서로 대칭이라고. 서로 뭐라고? 이쁘게 서로 대칭. 여가 기울기가 사십오 도면 여기도 기울기가 사십오 도. 오십 도면 오십 도, 육십 도면 육십 도, 칠십 도면 칠십 도. 이거 이쁘지 않아? 내 눈에만 프리티한가? 아니죠? 문제를 많이 풀면 출제자가 심심치 않게 뭔가 힌트를 줍니다. 됐죠? 그럼 이때 x값이 마이너스 일, 그렇지? x가 마이너스 일. A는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너도 몰라 나도 몰라. 우리가 정해야 되겠다. 그렇지? 그런데 선생님 아까 강조했죠? 이게 대칭이라 했잖아. 대칭이니까 대칭이니까 우리 친구 대칭성. 여기가 두 칸이잖아. 그럼 여기도 두 칸. 여기는 x는 삼이 되겠네. 그럼 x는 마이너스 일과 x는 삼 값은 서로 같아요. 어, 이거. 그럼 여기다 집어넣을까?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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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값이 나오는 거지. 또 일 넣을까? 이 값도 구해놓자. 일 넣으면 일 나오죠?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됐어? 됐어? 그럼 A가 이제 합니다. 두 번째. 이게 중에 이제 두 번째. A가 만약 여기 있으면, 그렇지? 여기 있으면, 그렇지. A가 마이너스 일과 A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으면, 그렇지? 지엑스, 지 마이너스 일 값이 최소값이 되고 지에이 값이 최대값이 되겠지. 즉 지에이 값이 최대가 되고 지 마이너스 일 값이 최소가 되겠죠. 지에이 값이 최대값이니까 그때가 최대값 가는 거고 지 마이너스 일 값 최소니까 이 값이 최소값이 되는 거야. 됐나요? 그러면 A 넣으면 되죠. 이 그래프 이해했으니까 그러면 A가 되고 이제 이 값이 A가 되는 거야. 됐어? 내가 마이너스 값은 이거죠. 마이너스 일로 나왔죠? 그럼 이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즉 최대값은 이의 A승 되고 이의 A승, 최소값은 이의 마이너스 일승이 되는 거야. 이 둘의 합이 얼마를 만족해야 돼? 사장님? 십육분의 십삼. 오케이? 그래서 이의 A승은 그렇지 십육분의 이십오 값이 나와. 됐나요, 친구들? 이게 이분의 일이니까 이항하면 마이너스 십육분의 팔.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됐어요? 그래서 이의 A승은 십육분의 십오가 나오겠죠. 어, 이게 삼십삼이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답은 외우고 있어가지고. 이게, 이게 십육분의 팔이잖아. 빼기 십육분의 팔 이항하면. 그럼 십육분의 삼십삼에다가 십육분의 팔을 빼면 십육분의 십오. 이게 이의 A승은 십육분의 이십오. 근데 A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로그 취해야겠지. 그럼 A는 로그 이의 십육분의 이십오라는 값이 하나 나옵니다. 여기까지 됐으니까 오케이. 자, 두 번째 볼게. 두 번째. 이번에는 이 A가, 그치, 여기 있을 때 해야 되겠지? 그 다음에 구간이 일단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삼보다 클 때, 삼보다 클 때 여기 세 개로 나누어지는 거야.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 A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그렇지? 최대값은, 그치? 그래프가 여기까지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A. 그럼 최대값은 지 일 값이죠. 지 일 값, 지 일 값, 죄송합니다. 지 일 값. 그리고 최소값은 지에이 값이 아니라 지 마이너스 일 값이겠지. 이렇게니까 오케이. 이놈이 작아야 최소값이니까. 됐나요? 바로 A가, A가 일과 삼 사이일 때, 뭐 일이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G, 지 일 값이, 지 일 값이 최대, 지 일 값이 최대, 그리고 지 마이너스 일 값이 최소. 그럼 지 일 값은 얼마야 우리 친구들? 일이죠. 그리고 지 마이너스 일 값은 마이너스 일이야. 그래서 이의 일 승, 최대값은 이의 일 승, 최소값은 이의 마이너스 일 승. 이 둘이 더해서 십육분의 삼십삼이 나올 수가 없죠. 이 조건이 안 되죠. 그래서 탈락이야. 탈락. 됐죠? 탈락. 지울게. Erase. 어, 재미없죠? 자, 세 번째. 이번에 A가 삼보다 클 때. A가 삼보다 클 때. 그러면 그래프가 여기까지. 그렇지. 그럼 최대값은 지 일일 때 일값. 그렇지? 최대값은 지 일일 때. 그렇지? 이게 최대. 이게 일값. 오케이? 뭐 최소는 여기가 더 아래 있잖아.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렇죠? 그럼 지에이 값이, 지에이 값이 최소. 그러면 이것은 여기가 내려있죠? 여기 그래프니까, 여기 그래프이다. 여기 그래프에 x는 a가 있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되지. 그래서 최대값은 이의 이의 일 승. 오케이? 더하기 최소값은 이의 이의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이 둘이 더해서 십육분의 삼십삼. 됐나요? 그러면 이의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는 이게 이니까 이면 십육분의 삼십이 빼니까 십육분의 일이 되고, 십육분의 일은 어 힘들어. 이의 마이너스 사 승. 그럼 이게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a는 육이 되겠네. a는 육이 되겠어.
오, 됐습니까? 너무 꼼꼼하게 했어. 근데 아직 안 끝났어. 이 둘의 합, 합을 구하라고 했지. 그럼 로그 이에 십육분의 이십오 더하기. 그럼 밑이니까 밑이 이 로그로 고치자. 그러면 이의 육승이죠. 이의 육승이니까 이의 육승은 육십사. 됐습니까? 그러면 밑이 같았을 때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 여기가 일이고 사죠. 그래서 백이 되겠네. 그래서 A 값 합은 로그 이 백. 이게 바로 K가 돼. 그런데 이의 K승을 구하라고 했네. 그러면 이의 K가 이거잖아. 로그 이의 백. 그럼 둘이 자리 상큼하게 바꾸지 우리 친구들. 어, 기본 기본이지. 그래서 이게 일이지. 답은 백, 백 점. 오, 재미없죠? 그래서 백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하란 말이야. 꼼꼼하게. 먼저 밑이 일보다 큰 게 증가함수. 그럼 이 값이 큰 놈이 이 값이 최대가 되고 이 값이 작은 놈이 이 값이 최소값이 된다는 거. 그래서 이 그래프를 고일 때 꼼꼼하게 그릴 줄 알고, 그 다음에 절대값이 일, 일 같은 게 서로 대칭하는 것도 이쁘게 그리란 말이야. 알았지? 예.